아우구스티누스 고백록 제7권 신플라톤주의의 발견 19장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러나 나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나의 주님 그리스도를 어느 누구도 비교될 수 없을 만큼 탁월한 지혜를 가진 인간이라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특히 그가 놀랍게도 동정녀로부터 태어난 것은 미리 불멸을 얻기 위해서였으며 그는 시간적인 것들을 멸시하는 표본으로서 우리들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위대한 스승의 권위를 얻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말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이 무슨 구원의 비밀을 가지는지 예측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나는 그분에 대해서 기록되어 전해 내려오는 것으로부터 그도 먹고 마시며 잠자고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기뻐하기도 했고 슬퍼하기도 했으며 강론을 했고 그의 육체는 당신의 말과 결합되지 않고 단지 인간의 영혼 및 정신과만 결합되었다는 그런 것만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말의 불변성을 아는 모든 사람들은 이것을 알고 있으며 나도 이미 내가 알 수 있는 한 알고 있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의지에 의해서 몸의 사지를 움직이다가 때로는 멈춥니다. 이제는 어떤 정이 가다가도 때로는 정이 가지 않습니다. 이제는 기우를 통해서 지혜로운 말을 하다가 때로는 침묵합니다. 이런 것들은 변화하는 영혼과 정신이 하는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에 대해서 기록된 것이 거짓이라면 모든 것들이 거짓말이 될 위험이 있으며 따라서 그 책들 안에는 인류 구원에 대한 어떤 신앙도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록된 것이 참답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 안에 온전한 인간을 인정했습니다. 즉 그리스도는 인간의 육체만을 지니지 않으며 정신이 없는 상태로는 육체와 영혼을 지니지도 않고 진리의 화신이 아닌 인간 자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기에 그는 매우 뛰어난 인간성과 함께 완전한 지혜를 소유하여 모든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했습니다. 그러나 알리피우스에 따르면 가톨릭 교도가 육체를 입은 하나님을 믿는데 그리스도는 영혼을 지니지 않은 하나님이자 육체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알리피우스는 그리스도에게는 인간 정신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기록된 것들이 생명과 이성을 가진 피조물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피우스가 확신하고 있었으므로 그리스도교 신앙으로 향하는 그의 걸음은 한층 더 느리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그 후 이것이 아폴리나리우스주의 이단자들의 오류라는 것을 알고 그는 가톨릭 신앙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내 경우를 고백하자면 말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가톨릭의 진리가 포티우스의 허위로부터 어떻게 다른지는 상당히 뒤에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교도들의 배격은 당신의 교회가 무엇을 느끼며 건전한 교리가 무엇을 지니는지를 돋보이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약자들 가운데에서 시련을 치른 사람들이 명백하게 드러나기 위해서 반드시 이단이 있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20장 신플라톤주의자들의 다양한 책들. 그 당시 나는 플라톤주의자들의 책들을 읽고 그로부터 비물질적인 진리를 탐구하라는 암시를 받은 후 당신의 보이지 않는 진리들을 피조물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으며 아직 멀다고 느끼긴 했지만 내 영혼의 어둠으로 말미암아 명상이 허락되지 않는 어떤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존재하며 무한하지만 유한하거나 무한한 장소를 통해서 퍼져 있지 않고 항상 똑같이 존재하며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결코 이런저런 변동이 없고 다른 모든 것들은 존재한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만으로도 당신으로 말미암아 존재한다는 것을 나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나는 이런 것들을 확신하기는 했지만 당신을 누리기에는 너무 보잘것없었습니다. 나는 많이 아는 것처럼 재주있게 지껄였지만 우리들의 구원자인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길을 찾지 않는다면 나는 알기는커녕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미 현명하게 보이고 싶어서 나의 벌을 가득 짊어지고도 울지 않고 오히려 그 이상으로 지식을 가지고 부풀어 있었습니다. 겸손의 바탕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바탕으로부터 나를 세워줄 사랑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또 언제 저 책들이 나에게 사랑을 가르쳤습니까? 내가 믿기에는 내가 당신의 성서를 연구하기 이전에 나로 하여금 저 책들을 만나게 한 것은 당신의 뜻이었습니다. 그런 책들에서 내가 영향받은 인상이 기억에 남은 후 내가 당신의 성서로 길들여지고 당신의 약지의 돌봄으로 내 상처가 치료되고 나면 당신은 가정과 고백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아는 자들과 어디를 통해서 가야 할지를 모르는 자들의 차이를 또한 지복의 나라로 인도하는 길을 알고 그곳에 살게 하는 것을 식별하고 구분하게끔 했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내가 우선 당신의 성서를 배워서 잘 알게 된 다음 그 책들과 친숙하게 되어 내가 당신을 받아들인 다음에 저 책들에 빠졌다고 한다면 그것들은 경건한 내 신앙의 바탕을 빼앗아 갔을 테고 이미 내가 마친 건전한 정서가 확고하게 남아있다고 할지라도 나 역시 오직 저 책들만 가지고 연구한다면 누구든지 똑같은 정의를 느낄 것이라고 믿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21장 성서의 내용들과 신플라톤주의자들의 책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의 정신의 글에 다른 것들보다 앞서서 사도 바울의 집요하게 매어 달렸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나에게 자기 모순으로 보이던 그가 말한 텍스트가 율법과 예언자들의 증언에 일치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던 그 문제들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간소한 말의 모습이 나타났으며 나는 두려움과 함께 기뻐하기를 배웠습니다. 나는 이렇게 시작해서 다음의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저기서 내가 읽은 진리는 모두 여기에서는 당신의 은총으로 승화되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는 사람은 보는 것뿐만 아니라 받아들이지 않은 무엇을 그가 지니겠는가?
볼 수 있는 기능도 모두 받았으니 마치 받지 않은 것처럼 자랑하지 말아라. 또한 항상 똑같이 존재하는 당신을 알 뿐만 아니라 당신을 모실 수 있도록 나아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멀리 떨어져서 볼 수 없는 사람은 와서 보고 모시도록 끝까지 걸어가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내면적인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자신의 지체 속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자신의 정신의 법과 맞서서 싸우고 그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에다 자신을 사로잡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주여, 당신은 정의롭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며 불경스러운 짓을 하여 당신의 손이 우리들을 억눌렀으며 우리들은 당연히 옛날의 죄인인 죽음의 군주에게 인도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들의 의지를 설득하여 당신의 진리 안에는 없는 그의 의지를 담게 했기 때문입니다. 비참한 인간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우리들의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은총이 아니라면 누가 그를 이 죽음의 육체에서 해방하겠습니까? 당신은 당신과 같이 영원한 우리들의 주님을 낳았고 당신의 길에 태초에 창조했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 그분 안에서 당연히 죽어야 할 어떤 것을 발견하지 못했지만 그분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반대되는 증서들이 무효가 된 것입니까? 그 책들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책들의 책장들은 이러한 경건한 얼굴과 고백의 눈물, 당신의 제사, 괴로워하는 정신, 회개하는 겸손한 마음, 사람들의 구원, 당신의 신부인 국가, 성령의 담보, 그리고 우리들의 몸값의 잔도 지니고 있지 않았습니다. 거기에서는 아무도 다음처럼 노래하지 않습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겠느냐? 나의 구원은 그분으로부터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구원이며 나의 수호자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더 이상 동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어느 누구도 수고하는 자들아 내게로 오라고 부르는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그들은 마음이 부드럽고 겸손한 분에게서 배우는 것을 경멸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것들을 지혜롭고 사려 깊은 자들에게는 숨기고 어린이들에게 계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산봉우리에서 평화로운 조국을 바라보면서도 그곳으로 가는 길을 발견하지 못하고 길 없는 곳에서 쓸데없이 애쓰면서 사자와 용을 지도자로 삼는 탈주병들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포위당하는 것은 천상의 지배자들의 보호 아래 그곳으로 인도하는 길을 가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곳은 천상의 군영을 버린 자들이 탈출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천상의 군영을 무거운 형벌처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당신의 사도가 쓴 최소한의 것을 읽었을 때 놀랍게도 이런 것들이 내 창자 속으로까지 밀려들어와 나는 당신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겁을 먹었던 것입니다.
제8권 기독교로의 개종 1장 천상의 사랑과 심플리키아누스. 나의 하나님, 내게 베푼 당신의 자비를 되새기며 당신에게 감사함을 말하고 고백합니다. 당신의 사랑이 내 뼛속까지 스며들어 그 뼈들로 하여금 이렇게 말하게 해주십시오. 주여, 누가 당신에게 견줄 만합니까? 당신은 내 쇠사슬을 끊어 주었으니 나는 당신에게 찬미의 제사를 올리겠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그 쇠사슬을 끊어 주었는지 내가 말할 것이고 당신을 숭배하는 모든 사람들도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음처럼 말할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서 주님을 축복하여라. 그의 이름은 위대하고도 놀라웁다. 당신의 말은 내 마음속 깊이 새겨져 있어서 나는 어디에서나 당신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당신의 영원한 생명을 나는 마치 거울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보았을지라도 그것을 의심할 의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썩을 수 없는 실체에 대한, 그리고 모든 다른 실체들은 그 실체에서 생겼다는 것에 대한 이전의 내 모든 의심은 내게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 더 확신을 가지기보다는 오히려 당신 안에 더 견고하게 존재하기를 바랐습니다. 확실히 속세의 내 삶에 있어서는 모든 것들이 이리저리 동요하고 있었고 마음은 오래 묵은 누룩으로부터 정화되어야만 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길이며 우리들의 구원자인 그분 자체를 기뻐했지만 그의 좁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지금까지는 지치고 싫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내 정신을 비추어서 심플리키아누스를 찾아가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생각을 나에게 생기게 했는데, 내가 보기에 그는 당신의 선한 종이었으며 그의 안에 당신의 은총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또한 내가 들은 바에 의하면 그는 젊을 때부터 당신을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나이 들어서 오랜 세월 동안 당신의 길을 추구하는 좋은 연구에 많은 경험과 많은 지식을 쌓은 것처럼 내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역시 그랬습니다. 나는 그에게 나의 번민을 의논하고 싶었습니다. 나처럼 고민하는 사람이 당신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가장 적절하고 알맞은지 듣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기에 당신의 교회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지만 이 사람은 이렇게 또 저 사람은 저렇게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세속에서 내가 영위했던 것이 싫어졌으며 무거운 노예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명예와 돈의 희망에 불타는 욕망이 없었으므로 나에게는 그런 생활이 확실히 짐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당신의 감미로움과 내가 사랑한 당신의 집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나를 기쁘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직 나는 여성에게는 완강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당신의 사도도 모든 사람들이 자기처럼 있기를 가장 바라면서 더 나은 것을 권할지라도 내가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결 더 약한 나는 무른 장소를 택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다른 일에도 뒹굴면서 권태로운 걱정으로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푹 빠져서 묶여있던 결혼 생활로 말미암아 원하지 않던 다른 일들까지 억지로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사람도 있다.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라고 한 말을 진리의 입에서 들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며 존재하는 그분을 선하게 보이는 이것들에게 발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확실히 헛됩니다. 그러나 나는 이미 그 헛됨 속에 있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헛됨을 초월하였으며 모든 피조물의 증명에 의해서 우리들의 창조주인 당신을, 그리고 당신과 함께 당신의 말인 하나님을, 당신과 함께 말로 모든 것을 창조한 한 분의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않고 감사드리지 않은 또 다른 종류의 불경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나도 여기에 떨어졌으며 당신의 오른팔이 나를 걷어올리고 데려가서 낫게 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사람들에게 다음처럼 말했기 때문입니다. 보라, 경건함은 지혜이다. 지혜로운 자처럼 보이고 싶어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저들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말하면서 어리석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미 값비싼 진주를 발견했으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샀어야 했는데도 아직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2장 빅토리누스의 개종. 그래서 나는 심플리키아누스를 찾아갔는데 그는 당시 주교 암브로시우스를 은총 안에서 받아들인 사부이며 암브로시우스는 실로 그를 아버지처럼 사랑했습니다. 나는 그에게 착잡하게 꼬여있는 내 오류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한때 로마시의 수사역자였다가 그리스도교로 죽었다고 들은 빅토리누스가 라틴어로 옮긴 플라톤주의자들의 책들을 몇 권 읽었다고 내가 말하니 그는 내가 다른 철학자들의 책들에 빠지지 않은 것을 칭찬하면서 그 책들은 이 세상의 얕은 지식에 따라서 허위와 기만으로 가득 차 있지만 이 책들은 모든 방법을 다하여 하나님과 그의 말 속으로 이끌어준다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숨겨졌지만 어린아이들에게는 계시된 그리스도의 겸손을 나에게 권하기 위해서 빅토리누스를 회상했습니다. 그는 로마에 있을 때 빅토리누스와 가장 친하게 지냈다면서 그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나는 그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당신의 은총에 큰 영광을 가지고 있어서 나는 이를 당신에게 고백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모든 학예를 잘 알고 박식한 그 노인은 수많은 철학책들을 읽고 비판하였으며 유명한 원로원 의원들의 사부로서 가르침에 두드러진 공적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시민들이 으뜸으로 믿는 로마 광장의 대리석상이 서도록 했습니다.
빅토리누스는 그 나이까지도 우상숭배자였으며 신성모독 의식의 참여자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 귀족사회 거의 전체는 이에 열광하였으며 민중에게 오시리스와 온갖 종류의 괴물과 같은 신들, 그리고 일찍이 넵투누스, 베누스, 미네르바에게 창을 겨누었던 개소리로 짖는 아누비스 등을 모시라고 하면서 로마가 자신에게 정복된 신들에게 빌고 있을 때 이 늙은 빅토리누스는 여러 해 동안 무서운 웅변으로 이것을 옹호했습니다. 그는 당시 그리스도의 어린아이가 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신의 성수쟁반의 갓난아이로 겸손의 멍에 앞에 고개를 숙이고 십자가의 치욕 아래에 이마를 조아렸습니다. 오 주여, 하늘을 기울게 하여 내려오고 산을 만져서 연기나게 한 주여, 어떻게 해서 그의 가슴을 밀치고 들어갔습니까? 심플리키아누스가 말한 것처럼 빅토리누스는 성서를 읽었고 모든 기독교 책들을 정말 열심히 연구하고 심플리키아누스에게 조용히 그러나 한층 더 은밀하고도 친근하게 말했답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교인이라는 것을 자네가 알아야 하네. 그러나 심플리키아누스가 답했답니다. 나는 믿지 못하네. 나는 자네를 그리스도 교회 안에서 보지 않는 한 자네를 그리스도교 신자들 중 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겠네. 그러자 빅토리누스는 다음처럼 말하면서 웃더랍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교 신자를 만드는 것이 벽들이란 말인가? 그런데 빅토리누스는 자신이 벌써 그리스도교 신자라고 자주 말했으며 그때마다 심플리키아누스가 앞에 말로 답하면 빅토리누스는 웃으면서 벽들의 비유를 되풀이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친구들, 즉 악마를 숭배하는 오만한 자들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주님이 아직까지 꺾어버리지 않은 레바논의 삼나무와도 같은 바빌론족 위험의 정점으로부터 커다란 원한들이 자네에게 다가오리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읽고 빌은 후에 견고한 힘을 얻었으며 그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한다면 그는 거룩한 천사들 앞에서 그리스도가 자신을 부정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는 오만한 모방자가 되어 받아들인 오만방자한 악마들의 모독스러운 의식은 부끄러워할 줄 모르면서 동시에 당신의 말에 겸손한 성찬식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커다란 죄인으로 여겼으므로 거짓이 부끄럽고 진리 앞에 수치스러워 심플리키아누스가 말한 것처럼 예기치 않게 갑자기 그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교회로 가세나. 나는 그리스도교 신자가 되겠네. 그래서 심플리키아누스는 기쁨을 참지 못하고 그와 함께 갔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종교적 신비에 대한 기초교육을 받은 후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세례를 통해서 다시 태어나기 위하여 이름을 적었습니다. 로마는 놀랐고 교회는 기뻐했습니다. 오만한 자들은 그를 보고 격분했으며 그들의 이를 갈고 자지러졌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종에겐 주 하나님이 그의 희망이었으며 따라서 그는 헛됨과 거짓된 미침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결국 신앙을 고백할 시간이 왔습니다. 당시 로마의 관습에 의하면 당신의 은총을 받으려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암기했던 일정한 말들을 신자들 앞에 있는 높은 장소에서 크게 외웠지만 사제들은 빅토리누스에게 은밀하게 되뇌이라고 말했더랍니다. 수줍어서 떨리는 것으로 보이는 상당수의 사람들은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구원을 거룩한 무리 앞에서 공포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르치던 수사학에 구원이 없을지라도 그는 공공연하게 수사학을 말했기 때문입니다. 미친 무리 앞에서 자신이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던 그가 온순한 당신의 신자들 앞에서 당신의 말을 공공연하게 표현하는 것이 무엇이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므로 그가 공적으로 말하려고 올라갔을 때 모든 사람들은 그가 누구인지 서로 알아보고 이름을 속삭였으며 축하로 소란스러워했습니다. 거기에서 누가 그를 알지 못했겠습니까? 그래서 함께 기뻐하는 모든 사람들의 입에서는 빅토리누스, 빅토리누스 하는 소리가 울려나왔습니다. 그를 보는 순간 기뻐 날뛰던 소리는 그의 말을 듣기 위해서 긴장감 속에 곧 조용해졌습니다. 그가 두드러진 자신감을 가지고 참다운 신앙을 공적으로 고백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그를 자신의 마음속으로 끌어당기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면서 그리고 기뻐하면서 끌어당겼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손이었습니다. 3장 죄인의 개종. 선한 하나님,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들에게 희망이 있고 위험이 적은 경우보다 절망 속에 영혼이 구원을 받고 한층 더 큰 위험에서 해방될 경우에 더 기뻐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자비로운 아버지, 당신도 회개를 필요로 하지 않는 99명의 정의로운 사람들보다 한 사람의 회개를 더 기뻐합니다. 그런데 길 잃고 헤매던 양이 기쁨에 넘친 목자의 어깨에 업혀왔으며 또한 이웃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는 중에 은화를 되찾은 여인이 그것을 당신의 금고에 넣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들은 매우 기쁜 마음으로 들으며 죽었다가 다시 살고 잃어버렸다가 찾은 당신 집안의 작은 아들 이야기를 읽을 때 당신 집안의 경사에 저절로 눈물이 흘러나옵니다. 물론 당신은 우리들 안에서 그리고 당신이 거룩한 사랑으로 거룩하게 한 당신의 천사들 안에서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언제나 똑같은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인즉 언제나 존재하지도 않고 똑같은 식으로 존재하지도 않는 모든 것을 당신은 항상 똑같은 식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물건들을 찾거나 다시 얻었을 때 그것들을 항상 가지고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마음이 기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른 피조물로도 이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으며 모든 것들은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그렇다고 외칩니다. 승전하여 개선하는 황제의 경우에도 싸우지 않았다면 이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위험이 크면 클수록 승리의 기쁨 역시 더 큽니다. 폭풍 후에 뱃사람들이 이리저리 흔들리고 배는 반파의 위협에 흔들릴 때 모든 사람들은 죽을 것 같이 새파랗게 질립니다.
그러나 하늘과 바다가 잠잠해지면 사람들은 너무 기뻐서 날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병을 앓아 그의 맥박이 불행을 예고할 때 그를 살리려고 애쓰는 모든 사람은 마음으로 같이 아프게 됩니다. 그가 낫게 되어서 이리저리 다니면 힘은 이전만 못해도 이미 그 기쁨은 건강해서 힘차게 다닐 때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인간 생활의 쾌락 자체에 있어서도 역시 생각에도 없고 뜻에도 없이 갑자기 들이닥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정하고 뜻한 인간의 괴로움을 통해서 그 쾌락을 획득합니다. 만일 배고프고 목마른 괴로움이 없다면 먹고 마시는 쾌락도 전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음주가들이 타는 듯한 갈증을 일으키는 짭짤한 것을 미리 먹는 것도 음주로 그 갈증을 해소하는 것이 쾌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혼녀와 즉시 상대에게 넘겨주지 않는 제도도 지루하게 바라던 약혼녀와 일단 결혼하면 신랑이 약혼녀를 업신여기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부끄럽고 더러운 기쁨이든 시인되고 용인된 기쁨이든 가장 진지하고 정직한 우정이든 죽었다가 다시 살고 잃어버렸다가 찾은 그에게 있어서든 어디에서나 기쁨이 크면 그만큼 커다란 고통이 앞서가기 마련입니다. 나의 주 하나님, 당신은 그리고 당신 자신은 당신에게 영원한 기쁨이며 어떤 것들은 당신 주변에서 당신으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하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또 사물의 이 부분들은 감소했다가 증가하고 공격했다가 뭉치는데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가장 높은 하늘로부터 땅의 심연에 이르기까지, 세상의 처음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 천사로부터 벌레에 이르기까지, 움직이는 최초의 것으로부터 마지막의 것에 이르기까지 당신은 온갖 종류의 선한 것들과 당신의 모든 정의로운 일들을 제자리에 안배하고 때에 따라서 이끌고 갈 때 이것들은 그것들의 방식입니까? 그리고 당신은 그것들에게 그런 것들을 부여했습니까? 아, 당신은 높은 것들 중 얼마나 높고 고귀하며 깊은 것 중에서 얼마나 깊은지. 그런데 어느 곳에서도 당신은 우리들로부터 멀리 떠난 일이 없지만 당신에게 다시 돌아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